아, 아, 아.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립니까? 잘 들립니까?
잘 들립니다.
하는데 문제 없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시간이 약간 지난 관계로 예정된 기자회견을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정보관들만 우리를 지키고
자, 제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은 우리와 같은 박수 한 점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이곳 중도 선사 유적지가 깔아뭉개진 이곳 문화도시, 문화도시, 문화도시 박람회, 문화도시 박람회장 현장 앞에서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진행자였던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중도 유적 전체를 국가 사적지로 지정하라는 기자회견을 여러분들 힘찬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에, 여러 가지 여건상 애국을에는 다 생략하고 우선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고 제가 일괄적으로 소개해드리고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고 빨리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사, 사회를 보고 있는 저는 중도유적 보존 범국민연대회의 대표이고 어, 중도유적 보건단체연대 공동대표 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왼쪽으로는 어, 춘천 중도를 사랑하는 중도를 사랑하는 춘천 시민 모임 이종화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옆으로는 가장 훌륭하시고 위대한 분이 오셨습니다. 이 춘천 시민이실 뿐만 아니라 근화동 주민이신, 그리고 우리 중도 유적을 너무도 사랑하시는 우리 동네 주민 변보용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왼쪽 옆으로는 동북공정을 막는 중도 유적 지키기 시민연대 이천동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왼쪽으로는 에, 무려 십 년째, 무려 십 년째 우리 중도 역사 유적을 지키고 계시는 중도유적 지킴본부 대표님이시고 중도유적 보건단체 공동대표이신 정철 대표님 오셨습니다. 아, 참고로 우리 중도유적 단체 대표자님들은 모두 다 중도유적 보건단체인데 공동대표이십니다. 그 왼편으로는 이 땅의 진정한 선생님, 진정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진정 선생님을 소개하면서 좀 흥분했던 모양입니다. 중도학술문화원 대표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왼편으로는 어, 중도 여전사, 중도에서 통일까지 이정희 대표님 오셨습니다. 물론 중도유적 보존단체 공동대표님이십니다. 그 왼편으로는 어, 춘천 중도 선사 유적지 보존 국민운동본부 이재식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카메라에는 안 보이시지만 우리 앞에 빨간색 옷을 입고 나오신 우리 중도 생명연대 황진주 대표님이 촬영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기자회견문 낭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왼쪽부터 우리 이종화 대표님부터 이제 읽어주시면 될 텐데요. 에, 기자회견문 낭독을 이종화 대표님께서 해주실 텐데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공개서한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진행자였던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중도 유적 전체를 국가 사적지로 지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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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프로그램은 국민의 많은 사랑과 각광을 받았다. 지금도 유튜브 등을 통해 재방송을 시청하는 사람들도 많다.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고 하는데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은 국민의 역사의식과 관심을 드높인 매우 유익하고 또한 재미있는 프로그램이었다. 그리고 역사 스페셜 하면은 곧 유인촌 장관이 떠오른다. 그렇다. 유인촌 장관은 국민들의 역사의식 속에 역사를 해설하는 사람으로 우리 역사를 지켜내는 사람으로 각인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한 유인촌 장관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되어 잊고 중도를 방문한다고 하니 유구한 우리 역사를 품고 있는 잊고 중, 중도를 방문한다 하니 이 얼마나 반가운 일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반가워만 할 수는 없는 사정이 있다. 지금 문화도시 박람회가 개최되고 있는 장소 때문이다. 중도 역사 유적지를 모조리 진 뭉개버리고 그 위에 레고랜드를 지어놓은 역사 파괴 현장이 중도에서 지금 문화 행사를 치르고 있기 때문이다. 문화를 살리자며 전국에서 모인 문화도시 관계자들이 오히려 역사 문화 파괴 현장이 중도에 모여 문화 축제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중도는 어떤 것인가? 상중도, 하중도 모두 매장문화재 유존 지역인데 하중도에서만도 고인돌 백육십육 기, 청동기 시대 집터 천사백여 기, 국내 최초 환호 청동금, 청동도끼, 금귀걸이, 토끼류, 옥류, 석기류 등 만 이천여 점의 유구와 유물들이 쏟아져 나온 초대형 유적 밀집 지역이다. 즉 중도 지역은 확인된 것만 해도 팔천 년 넘는 고대 도시 유적지인 것이다. 독일의 세계적인 고고학자 로처 페들러 교수는 중도 지역은 세계 유일무이한 곳이라고 평가하였다.
그런데 이러한 희대의 보물 유적지 하중, 하중도를 무참히 파괴하고 그 위에 레고랜드를 지어 놓았다. 우리 역사 문화를 증거하는 수많은 유적들이 레고랜드 아래에 깔려 신음하고 있는 것이다. 더구나 레고랜드는 이러한 우리 역사 문화 파괴 현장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학, 어린 학생들을 불러들여 자기 역사도 자기 조상도 모르고 그 위에서 뛰어놀게 만드는 대련 현장 체험학습을 재행하고, 자행하고 있다. 실로 통탄과 분노를 금치 못할 일이라 하겠다.
이러한 아수라장 같은 상황에서 역사 스페셜 유인촌 장관이 하중도를 방문하고 있는 것이다. 유인촌 장관은 국가정부의 역사문화부처 수장으로서 지엄한 국법을 지켜야 할 것이다. 국가의 법정신을 담고 있는 헌법 전문, 유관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와 같은 헌법 제구조, 전통문화 계승발전, 민족문화 창달과 같은 문화재 보호법 등을 반드시 지켜내야 할 것이다. 유인촌 장관은 이런 법과 법정신에 의거하여 중도유적 전체를 국가사적지로 지정하여야 한다. 이것이 유인촌 장관이 사명일 것이다. 이것이 유인촌 장관이 중도에 오게 되어 된 이유일 것이다. 이것이 하늘의 뜻일 것이다. 온 국민이 알고 있는 역사 스페셜 유인촌 장관은 자신의 사명을 받들어야 할 것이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야 할 것이다.
똑같은 춘천시에 있는 남이섬은 연간 관광객이 삼만 명이나 온다 한다. 삼백만 명이나 온다 한다. 그러한, 그런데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중도에는 사람들이 발걸음이 줄어들고 있다. 중도 역사 유적을 파괴하고 지어진 레고랜드의 올 한 해 관람객 은 이십만 명을 넘기 어려워 보이며 작년 이백억 억대 적자를 내 올해는 더 큰 수백억대 적자가 예상되고 있다.
관광자원 삼 요소는 역사성, 천혜의 자연경관, 입지주권이라 한다. 중도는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다. 전 세계인들은 로마 유적, 이집트 피라미드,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페루의 마추픽추 등을 찾아 시간여행을 떠난다. 중도 유적은 이들보다도 수천 년 더 앞선 선사시대 도시 유적이다. 중도 유적을 원형 복원하고 중도의 자연상태와 천혜의 자연경관을 되살려내면 중도는 세계적인 역사문화 관광지가 될 것이다. 역사 침탈은 역사 찬탈의 전주곡이라 한다. 중도 유적은 신석기 시대부터 근세까지 시대별 유적이 층층이 겹싸여 있는 우리 민족의 통사적 증거 유적으로, 유적으로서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역사 침탈을 막아낼 최후의 보루이기도 하다. 이러한 중도 유적의 역사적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한대한 가치라 하겠다. 온 국민은 알고 있는 역사 스페셜 유인촌 장관은 자신의 중도 방문의 진정한 뜻을 상기해야 할 것이다. 자신의 사명과 국민의 뜻을 상기해야 할 것이다. 단기 사천삼백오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중도유적 복원단체 연대.
기자회견을 다 마쳤기 때문에 함께 자연스럽게 우리와 같은 박수와 함성으로 기자회견 낭독 한 데 대해서, 예, 예. 아니 기자 한 데 대해서 아, 기자, 기자회견 낭독 마쳤으니까 박수 한번 칩시다.
어, 그 상황이 그러하고 시간 관계상 바로 마칠 건데요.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진행자였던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중도유적 전체를 국가사적지로 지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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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자회견을 마치면 차량이 오가는 원래 있었던 저 자리 그리 가서 이렇게 현수막을 펼쳐놓고 유인촌 장관이 지금 도착했는지 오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를 볼 수 있도록 원래 있었던 저 자리 거기에서 현수막을 펼치고, 펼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전단지를 한 두 분 정도, 두 분 정도는 저 매표소 입구에서 전단지를 좀 배포를 하고, 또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저 우리 그 이 주변에 좀 오고 가시는 그런 분들한테도 전단지를 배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자회견 마칠 텐데요. 자, 그럼 이상으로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이곳 너무도 소중한 우리의 선사 유적과 역사가 짓뭉개지고 있는 이곳 중도에서, 그리고 어, 문화도시 박람회 현장 행사 현장 앞에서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진행자였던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중도유적 전체를 국가 사적지로 지정하라는 기자회견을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